아, 구독자 사십인데 지금 알, 지금 알고리즘이 뭐가 잘못된 것 같아. 범슐랭 가이드 시작하고 나서부터.
왜요?
아, 조회수가 안 찍혀. 아, 저희 근데 컨텐츠에 일관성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뭘 하는 유튜버인지 그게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아.
근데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줬으면 좋겠어.
아, 근데 이게 눌러요? 잘? 우리 원준 씨도 잘 안 누르시잖아요, 저희 거.
맞아요. <laughs> 아니, 내 채널인데 나도 안 누르긴 하지만.
원준 저희 채널 위기에 위기.
왜요?
아, 구독자 사십인데 지금 알, 지금 알고리즘이 뭐가 잘못된 것 같아. 범슐랭 가이드 시작하고 나서부터.
왜요?
아, 조회수가 안 찍혀. 아, 근데
계속 해봐요, 일단은. 아직 모르잖아.
음, 아, 모르긴 해.
응. 예, 그래도 공주컵 잘 나오지 않았어요?
잘 나왔죠, 저희 나름대로 나왔는데 범슐랭 가이드 시작하고 나서 그냥 박살이 났어, 그냥. 아, 저희 근데 컨텐츠에 일관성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뭘 하는 유튜버인지 그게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아.
어, 그래도 잘 나와요.
그쵸, 잘 나오죠. 아예 감사하죠.
음. 지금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솔직히 구독자 이제 사십 명밖에 안 되는데.
어, 벌써 사십이야? 어제 삼십구였는데?
아, 어제 오늘, 어, 오늘 아침에 하나 또 늘더라고요.
어.
아, 누가 누르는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누가 눌러?
감사한 거지 대단한 게 아니라.
어, 아이, 아, 감사하죠.
말 실수했네요.
응, 맛있었네.
아, 구독자들 보고 눌러주는 게 대단하다니.
아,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하신, 감사하신 분들이야.
아, 나는 얼마 전에 연락 왔어요. 아는 애한테.
누구한테?
아는 애가 쇼츠, 유튜브 쇼츠 보다가 갑자기 내가 나왔대요.
응.
그래서 오빠 유튜브 시작했어?
아, 진짜로?
<laughs> 네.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연락도 안 하던 사람이?
아니, 그냥 간혹 간간히 연락은 하고 지내긴 했었던 동생인데
음.
막 그렇게 막 자주 하는 애는 아닌데 있거든요.
저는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laughs> 왜, 왜, 왜 그런 거야?
왜냐?
나는, 난 한 번도 없어. 한 번도.
형 왠지 알아요?
왜? 음.
형은 저기잖아요. 이미 다 알고 있잖아, 유튜브를 하는지.
아니야, 나 몰라, 이제. 사람들.
네?
몰라요? 아무도 몰라, 나.
아, 코이트리, 아, 저거 전 채널을 안 하니까.
전 채널 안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친구가 없어요, 제가. 저희가 또 캠핑 유튜버잖아요.
네.
내 생각을 해봤거든? 겨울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캠핑을.
네.
와, 근데 나 여름에 못 할 것 같아. 나 진짜 여름에는 자신이 없어.
여름에 밤이어도 할 수는 있어요.
와, 진짜.
근데 아, 근데 여름이 좀 힘들긴 한데 여름에는 솔직히 우리 저기 가야 돼요. 여름에는 글램핑장이나 이런 캠핑장으로.
그쵸? 아, 여름, 내가, 내가 겨울은, 겨울은 진짜 좀, 아, 그래, 그나마 이게 할 수 있겠는데 난 솔직히 여름이 더 무서워.
여름에는 진짜 그런 데로 다녀야지.
여름 진짜 막막해. 생각만 해도.
아, 그냥 빨가벗고 자요 그럼 텐트에서.
빨개 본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잖아. 알잖아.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우리, 우리나라, 우리나라, 우리나라 습함 알잖아요.
그럼 밤새 날 까야지. 아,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이미 이 길을 선택한 이상.
어쩔 수 없죠. 이 길을 선택한 이상. 나 여름 자, 나 여름이 자신이 없어. 솔직히 겨울은 막 그 눈 덮인 데서 한번 텐트 치고 자보고 싶긴 해.
네?
겨울에 할만해.
그 저기 어디지?
죽지 않아.
울릉도인가 거기 가면은 백패킹 하는 분들 있잖아요.
어. 울릉도?
울릉도인가 어디 배 타고 들어가서 백패킹 하는 분들 있거든. 눈 오면?
아, 어,
거기 가면 저거 하잖아요. 삽으로 땅 파가지고 이글루처럼 집 만들어서 그거 자잖아요.
아, 이- 그렇게, 그건 내, 내, 내 그게 없어가지고 기술이 없어.
텐트 치고.
그 정도. 그 정도, 그 정도 기술은 없어.
아, 해봐요. 해봐요. 해야지.
아, 여기, 여기, 그, 알았어, 알았어, 해야지.
에이.
<laughs> 아, 유튜브 좀 많이.
아, 그래야 유튜버지.
저 캠핑 유튜브 엄청 많이 챙겨봐요.
그냥 캠핑 유튜버들 그렇게 가가지고 하잖아요, 백패킹.
봤어요. 근데 걔네들 하는데 믿기지가 않아. 근데 그거는 진짜 좀 가짜 같아. 사람 써서 하는 거 아니야? 알바들 몇 명 데리고 그 이걸로 어떻게 만드냐고 그걸.
에이, 설마.
캠핑 유튜버들이 보통 기술자들이 아니야.
아, 보통이 아니야, 근데 진짜.
보통 아니야. 대단한 사람들이야 진짜.
오징어 국수.
어, 이거 맛있어.
뭐, 호로록 먹어줘요. 아,
아, 호로록. 아, 호로록.
일부러 그래서 길게 잘랐는데.
<laughs> 잘했어?
네, 좋아요?
음, 음.
아니, 형의 그 웃음을 다들 좋아해.
<laughs> 어.
솔직히 구독자분들 중에 나보다 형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아.
아, 아니죠. 원준 씨가 더.
우리 구독자 백 명 되면 백 명 큐 앤 에이도 해요?
네. 백 명 큐 앤 에이 한번 할까요? 저희?
좋아요.
아, 근데 큐 앤 에이, 예, 예.
우리 약속할까요?
아, 하죠, 하죠, 하죠. 백 명 큐 앤 에이 하는데, 근데 좀 무서운 게 그거예요. 올려놨는데, 아무도, <laughs> 아무도, 아무도 댓글 안 남길까봐.
아니, 아무도 안 하더라도.
나 진짜 그게, 그게 좀 무섭긴 해.
아, 그래도 우리, 우리 사십 명의 구독자분들 있잖아요.
아, 사십 명 있죠. 그 사십 명 진짜, 와.
그 사십 명 중에 아무도 대답을 안 하면 우리만큼 우리가 알아서 찍는 거고, 답이 있으면 그 의견 따라주는 거고.
아, 좋죠.
어때요?
한번 해볼까요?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도,
아, 그렇게 한번 또 이렇게 그 정체성을 찾아가는 것도
음, 왜냐면 형도 지금 아이디어가 사실 살짝 고갈나고 있잖아요.
저 지금, 지금 되게 힘들어요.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이게 정체성도 없고, 저희가 범슐랭 가이드도 지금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좋아하는 거
접점을 세 가지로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리 내가 봤을 때
세 가지가 뭔가요?
범슐랭, 그다음에 범디와 원준이의 힐링 여행, 그다음에 범디와 원준이의 캠핑, 이런 세 가지.
범슐랭, 어, 캠핑, 음,
그러니까 주제를 이렇게 세 가지를 딱 고집해서 무조건 끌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그 세 개로, 세 개로 밀고 가자.
이 무조건 이 세 개를.
나쁘지 않네.
응. 그래야지 이제 구독자들이 점점 늘었을 때도 아, 얘네는 이렇게 세 가지가 원래 본 주제구나 이렇게 느끼지.
그거 세 개 정도. 아, 근데 범슐랭이 참 그거 남겨놔야 되나 지금 고민이에요.
뭐를 남겨요?
범슐랭. 아, 범슐랭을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일단 그냥 뭐가 되든 끌고 가.
그래, 그냥 해봐. 그냥 해봐. 어, 그냥 배, 그냥 해봐.
그게 맞아요. 근데 사람이 줏대 있게 그냥 끌고 가는 게 맞는 것 같, 맞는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영상을 내가 봤을 때 시간이 너무 길어.
시간이?
예. 막 이십 분, 막 십팔 분 이러잖아요. 이거를
아, 근데 이게 캠핑 유튜버 치고는 짧은 거야.
예?
캠핑 유튜버 치고는 짧은 거야. 내가 캠핑 유튜버를 많이 봐서 그걸 이제 벤치마킹을 많이 하는데 캠핑 유튜버 치고는 되게 짧아, 우리 게. 이것도 짧은 거야. 보통 사, 오십 분 해, 막.
팔 분, 이십삼 분.
이런 거 거의 뭐.
형도 이런 식으로 좀 찍긴 해야 돼, 우리도.
음, 그치.
이런 식으로.
음. 우리는 거의 이야기가 좀 많지, 이렇게 풍경을 담는 것보다는. 근데 이게 나도 길이에 대한 집착이 좀 있, 그, 그러니까 짧아야 된다는 게 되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래서 나는 내 생각은 그거죠. 이거를 우리는 대화가 있으니까 두 편으로 나누는 걸 어떤가.
어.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올리는 거지.
아, 같은 편을?
형이 좀 힘들겠지만 그건.
아, 안 힘들지.
일주일에 두 번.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 올린다는 게 한, 우리 월요일에 찍었잖아요. 수요일 올리고 토요일 올리고. 어차피 편집은 한 방에 다 할 거 아니에요, 형이.
한 방에 다 하는데,
네, 그거를 이제 두 번으로 잘라서.
어, 그것도 뭐, 생각 좀 해볼게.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대화하는 걸 다 듣고 있자니 보는 입장에선 좀 지루할 것 같기도 해.
어. 맞아. 일단
그렇다고 우리가 둘 다 이게 그렇게 특출난 것도 아니고 우리 빨아줄 것 같아요?
뭘 빨아줘요?
아니 조회수를, 아, 조회수를 빨아주지 뭘 빨아줘.
아, 아, 조회수, 아, 조회수.
아 무슨 생각하는 거야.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 취했나 보네.
조회수를 빨아주는 거지.
아이씨. 진짜 외모는, 외모는 그나마 우리 담당하고 계시잖아요, 외모는.
두 편으로 나가는 게 아예 물어봐야 돼.
외모? <clears throat> 아니, 우리 둘밖에 안 나오는데 외모 담당은 그쪽에서 하셔야죠.
안 돼.
어쩔 건데.
그래도 구독자가 봤을 때 내가 잘생겨 보이냐 못생겨 보이냐 이런 거랑 막
아니, 누가 봐도 나보다는 낫지.
형은 형만의 매력이 있는 거, 난 나만의 매력이 있는 거죠.
아니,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형만의 매력에 사람들이 더 꽂힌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대중.
솔직히 구독자 중에 사십 중에 사십 명 다 형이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봐봐요.
나 아니야.
봐봐요. 그 음식으로 치잖아요? 나, 나를 좋아서 구독했다, 만약에. 음. 그런 사람들은 홍어를 좋아할 가능성이 커요.
아니라니까. 아니 그거는 솔직히 형이
근데 원준 씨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거의 뭐 햄버거 정도? 햄버거랑 홍어인데 햄버거 판매량이 높겠어요? 홍어 판매량이 높겠어요?
야씨 냉장고가 따로 없네 씨.
아, 근데 이 날카로운 겨울 공기가 느껴지네요. 이 날카로운 겨울 공기.
너무 날카로워 날씨.
와, 날카롭다 오늘. 우리 다음에 어디 가죠?
어디 갈까요? 근데 만약에 나도 내가 만약 혼자서 시간이 돼서 형이 안 되면 빌려가지고 내가 가서 찍어오고 싶긴 해.
아, 찍어와요. 제가 편집할게요.
근데 아니 친구들하고 말고 혼자 아니면은
친구들하고. 혼자? 아, 주세요, 주세요. 카메라, 카메라 가져가서.
내가 한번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기획을 한번 해볼게.
어, 좋은데요?
내가 혼자 요 뒤에 뒷산 가서 대이산 혼자 가든지.
와, 텐트 빌려드리고? 텐트 제가 쳐드리고 가면 되네?
아, 아 그쵸. 그런 건 좀 해줘요.
아, 그치, 그치. 그리고 그 다음날 와서 제가 텐트까지 그 철수해 드릴게요.
아, 좋아요.
아, 혼자서? 좋다.
혼자 한번 가보는 것도 뭔 얘기를 해요 그냥.
아, 무슨 얘기 할지 되게 궁금하다. 아, 왜냐면 혼자 있으면은 혼자서 촬영을 제가 해봤는데,
할 말이 존나 없어 근데.
어, 이거 준비하고 가야 돼요. 할 얘기를 준비하고 가야 돼.
그러니까.
근데 하고 나면은, 오,
아, 나 근데 만약 그렇게 해서 찍으면 나는 저기 할 것 같아. 범디와의 나의 관계? 이런 막 그런 얘기.
아, 좋네요. 좋네요, 좋네요.
음, 왜 친해졌는지 막 이런 요런 거 있잖아요.
어, 아, 너무 좋은데요, 그거? 아, 기획 그거 한번 해보시죠, 그거.
해보고는 있긴 한데, 아
예. 그거 진짜 혼자 자는 거 쉽지 않아요, 그거 진짜.
내가 겨울에
그, 다, 아, 근데 다 세팅해드리고 갈게요, 제가.
나는 내 차라리 여름에 혼자 자면 여름에 혼자 자겠어요. 겨울에는 진짜 혼자 못 자겠다.
아, 그러면은 좀, 좀 기다렸다가 조금 날씨 좀 풀리고, 풀리고 한번, 한번 해보시죠, 그렇게.
한 삼, 사월, 삼, 사월쯤에 내가 한번 해볼게.
오, 저, 재밌겠다.
삼, 사월. 나 혼자만의
오.
명칭을 좀 이제 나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자꾸 실명을 쓰니까, 실명을 자꾸 쓰니까.
아, 이제 닉네임을, 아, 실명을 쓰니까.
아니 아니.
아니야?
아, 뭐가 있을까요? 좀 우리 생각도 좀 해봅시다. 근데 자꾸 실명으로 나가니까 또 좀 그런 거 같기도 하고 해서.
어, 닉네임 한번, 닉네임 한번, 닉네임 한번 또, 하긴, 저만 있네요. 어, 배터리 나갔네, 이거.
에이씨, 배터리 나갔다 저거. 저 충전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저거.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오늘자, 오늘자 구독자 사십 명이죠, 저희?
네, 오늘 사십 명.
오늘자, 오늘 촬영일자 구독자 사십 명인데, 정말.
어, 잠깐 다시 한번 확인해볼까요? 혹시 몰라 늘었을지도 모르잖아.
아니야, 아니야. 바뀌지 않았어요.
혹시나 한번 볼까요?
혹시나? 바뀌지 않았어요.
어? 사십일인데? 사십입니다. <laughs>
아, 오늘 그 구독자 사십 명, 사십 명,
네, 오늘부로 사십 명을 달성했습니다.
사십 명 항상 감사드립니다. 사십 명 항상.
사십 명. 어우, 항상 감사드리죠 우리 구독자들한테. 그죠?
와, 사십 명 쉽지 않죠. 사십 명이 구독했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뭣도 없고 뭐 그렇게 재밌는 채널도 아닌데 이렇게 해줬다는 건 너무 감사하지.
예. 어.
그죠?
그, 그쵸. 그래서 이제 뭐, 우리는 항상 뭔가 이렇게 다른 거를 찾아서 떠나, 떠나다니고 있다. 항상 노력을 하고 있다.
네, 계속 뭔가 계속 이제 계속 우리는 계속 아이디어도 계속 짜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하는데
노력을 하고 있다. 맞아요. 예.
뭐 계속 꾸준히 뭐 이것저것 해보려고 하잖아요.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꾸준히. 그래도 저희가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같이 같이.
그래도 이렇게 뭐 이렇게 조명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카메라도 두 대씩 설치해 놓고.
네. 뭐 어디 가서 뭐 할 거 없으면 이렇게 마당에 와서도 할 수 있고,
아, 그러니까 아유, 여기 집도 워낙 또 좋으니까.
집 마당에서도 이렇게 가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예. 예. 캠핑장이 아니더라도, 캠핑장이 아니더라도.
준비돼 있잖아요. 형도 준비돼 있는 데 있잖아요.
아, 저도 있죠. 저기, 저기, 저기 뒷동산 같은데.
네, 뒷동산 하나 있잖아요.
예, 뒷동산 하나 있죠.
거기 가서 뭐 고기도 구워 먹고 할 수 있잖아요.
거기 고기는 못 구워 먹을 텐데. 아니, 뭐 찾으면 있죠.
아, 찾으면 다 있잖아.
아, 찾으면 다 있죠.
그래, 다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아, 근데 이제 예.
아무튼 우리 또 그리고 뭐야, 구독자 사십 명 달성 축하하고.
아, 축하합니다. 저도, 저도 감사하고 항상 진짜 어 항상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아요가 진짜 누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근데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줬으면 좋겠어.
아, 근데 이게 눌러요? 잘?
저는 응, 안 누르겠어요.
잘 안 누르죠? 저도 잘 안 눌러요.
뭘, 뭘 봐도 다 안 누르는 거야.
안 누르죠. 좋은 것도 안 눌러요. 근데 음. 좋아요가 가끔씩 하나 찍힐 때마다 진짜 너무 감사해.
근데 그게 좀 힘이 되긴 해. 근데 나도 몰랐는데 유튜버를 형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범디랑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그 좋아요가 힘이 되더라고.
아, 근데 너, 어, 어, 진짜 말이 안 되죠.
왜냐면 좋아요가 눌려야 그 좋아요가 눌름으로써 인해서 유출도 되거든.
아, 누르는 게 쉽지가 않거든. 음. 아, 마, 아, 어, <laughs> 아, 뭐, 아, 유튜브, 아, 어, 어, 공부 많이 하셨네.
알고 있어요. 알고는 있지.
아, 맞아요. 좋아요를 누르면은
좋아요가 찍혀야 유출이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좀 보시더라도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다른 사람들한테. 아, 네. 그 좋아요를 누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진짜.
네, 아 근데 보면서 그냥 한 번씩만 눌러주면 되는데 그게 솔직히 쉽지가 않아.
예. 와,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누르는 게.
귀찮게 뭘, 뭘 또.
근데 그, 그, 우리 원준 씨도 잘 안 누르시잖아요, 저희 거.
맞아요. <laughs> 아, 내 채널인데 나도 안 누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눌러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어. 그 좋아요 하나 있는 콘텐츠는 제가 누른 겁니다.
아이, 많이.
<laughs> 그러니까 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영이라고.
네, 그러니까
좋아요 하나 있는 거는 영이라고 누-, 보시면 돼요. 예.
구독자분들이 좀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음.
좀 우리 저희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말 너무 이쁘게 하시네.
열심히 할게요.
아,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요거, 요렇게 마무리할까요?
오늘 요걸로 그냥 마무리하는.
예, 아, 오늘 또 술 조금 남았는데 요거 마시고 이제, 아, 그래서 마지막 잔으로 하고, 예.
네, 이제 마지막 잔으로 이제 짠 하면서 오늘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수고하셨습니다.
네.
항상 감사합니다.
아. <laughs>